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번 시간에는 화점에서 눈목자를 굳힌 상황에서 상대가 3-3을 침입했을 때 변화에 대해서 하나 알아볼 텐데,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그런 변화는 맞지만 제가 왜 이걸 하느냐, 여기서 주의사항이 하나 있거든요. 그리고 내가 한번 써먹어도 볼 수 있는 그런 듯한 그런 이제 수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바로 바둑판을 보시면 <clears throat> 3-3을 침입했을 때 보통 두 가지 방법이 있죠. 이쪽을 막는 수와 이쪽을 막는 수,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뭐 이쪽을 막는 거는 이런 식으로 두면은 되죠. 이렇게 해서 귀의 실리를 차지하는 이런 변화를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, 오늘 할 주제는 이쪽을 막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막아서 두는 이런 변화인데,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없죠. 여기서의 처리 방법도 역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백이 젖히고 있든가 아니면 젖혀서 팻감이 많으면 이렇게 호구를 쳐서 패를 하는, 네, 이 변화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. 자, 근데 오늘 배울 주제는 여기서 백이 젖히고 막았을 때 원래 수순은 단수를 치고 젖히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를 그냥 젖히고 호구 치는, 네, 이 변화입니다. 자, 이 변화는 내가 한 번쯤은 써먹어 볼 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아요. 대신 어느 정도의 바둑이 조금 유리하다든가 혹은 나보다 좀 상대가 약하다, 그렇게 생각되시는 분들한테 써먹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. 괜히 나보다 센 사람한테 이거 썼다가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주의사항은 나보다 조금 약한 사람, 그리고 한 번쯤 그냥 내가 둬보고 싶다, 한번 둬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써보시기 바랄게요. 자, 일단은 단수를 안 치고 그냥 젖히고 호구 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야죠. 자, 여기서 보통 당연히 단수를 치게 됩니다. 이거를. 그쵸? 왜냐하면 상대가 패를 하자고 했으니까. 자, 근데 여기서 이거를 단수를 안 치고 두는 이유가 나와요. 자, 패를 합니다. 따죠. 그때 이거를 팻감으로 쓰겠다는 얘기예요. 정말 교묘한 이제 수순인데, 자, 이어야 되죠. 이거를 안 이을 수는 없어요. 이거 따가지고는, 이거 빵 때림 당하면 이거는 뭐 흑이 망한 결과이기 때문에 흑은 당연히 이어야 되는데, 이때 이걸 따게 되면, 자, 보세요. 백이 팻감 하나를 이득을 본 그런 상황이 됩니다. 이해가 가시나요? 자, 다시 보면 원래 수순은 이거죠. 젖히고 막을 때 단수를 먼저 쳐놓고 이렇게 해서 패를 하면 팻감을 다른 곳에 한번 써야 되는데, 제가 방금 보여드린 변화는 그냥 젖히고 호구를 쳤을 때 패를 하게 되면 이 수를 팻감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. 이해 가시죠? 이걸 이해해야 되는데 이때 한 개 따면, 네, 팻감 하나를 이득 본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보다 상대가 좀 약하다. 그러면 한번 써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근데 그러면 여기서 흑의 대처 방법도 있어야죠. 아니, 그럼 누구나 다 이렇게 그냥 바로 젖히고 호구 치는데 왜 이거를 실전에 프로기사들은 안 둘까? 이런 이제 의심이 좀 들잖아요. 여기서 흑의 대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여기를 가만히 이으시면 됩니다. 여기를 가만히 있는 것이 이 그냥 젖히고 호구 친수에 대한 타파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백이 여기서 뭐 가령 이렇게 산다고 치면 요거 단수 한 방 때리죠. 자, 이렇게 하면 형태가 어떠세요? 굉장히 두터운 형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뭐 흑이 이러고 이렇게 호구만 쳐놔도 굉장히 두텁습니다. 자, 이 형태하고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를 비교를 해볼게요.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되고, 이 형태하고 방금 제가 보여드린 형태랑 비교를 해보면 이 형태가 훨씬 더 두텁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물론 이제 백의 입장에서 여기서 손을 뺄 수도 있어요. 근데 뭐 손을 빼면 나중에 이 패를 했을 때 흑의 입장에서는 부담이 훨씬 더 적습니다. 그 이유는요, 여기 백이 단수 천원 교환이 없기 때문에 가령 흑이 패를 이렇게 졌을 때 큰 타격이 없어요. 그쵸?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원래 수순에서 패를 해서 졌으면, 이렇게 해서 패를 하다가 졌어요. 그러면은 뒤에 이 두 점을 잡히는, 어떻게 보면 후폭풍이죠. 굉장히 엄청난 이제 수가 숨어 있기 때문에 아까의 변화와 지금의 변화는 흑이 패를 졌을 때 대비해도 굉장히 두텁다라는 결과가 나옵니다. 아시겠죠? 이거 하고 이렇게 했을 때 혹시 패를 흑이 져도 예, 별 탈이 없죠. 아까 형태는 요게 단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에 두 점 잡히는 그런 큰 자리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백이 끽해봐야 여기 단수 치는 거니까 별 탈이 없는 거죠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젖히고 그냥 먼저 단수를 치고 호구 치는 것이 원래의 수순이지만 그냥 젖히고 호구를 치는, 네, 이런 수. 상대가 단수만 쳐주면은 이거는 팻감을 하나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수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자, 요거를 실전에 뭐 쓰냐 안 쓰냐는 이제 뭐 본인들 몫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 번쯤은, 네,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물론 뭐 어느 정도 바둑의 형세가 조금 괜찮다, 뭐 그런 상황이나 나보다 기력이 뭐 한 점이나 두 점 정도 약한 이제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꼼수를 가르쳐 드리는 것 같기도 하죠. 네, 하지만 이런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의 바쁘고 바둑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